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지금 기어유입니다 자이 기어유 같은 경우 최근에 다시 주가가 꿈틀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좀꿈틀꿈틀되면서 다시 한번 더 우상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의 바닥까지도 찍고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저는요 이 디어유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만약에 지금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죠 내년 1월에 지금 중국에서 케이팝 콘서트가 열린다 라는 그런 소식들로 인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지금 이 만약에 <laughs> 중국 예한령 해제 수혜로 엔터 예, 중국 수혜 베타픽으로는 SN과 이 DOU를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언제부터 나왔냐면요. 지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틀 전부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을 지금. 계속 하지만 이제 여기서 좀 이제 정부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었냐면요. 뉴스로는 정부가 이번 사대 엔터들과 함께 해가지고 중국 내 콘서트를 추진을 한다라는 찌라시가 돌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게 뉴스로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이 대통령 실에서는요 이렇게 얘기를 했죠. 지금 일단은 논의된 바가 아직 확정된 바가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일각 좀 일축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하지만 시장에서는요 지금 다시 한번 더이 한한령 해제 관련된 또 기대감들이 부각이 되면서 엔터주들이 들썩들썩되기 시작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그러면서 또 이제 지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1월 초에 중국을 방문을 하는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으면서 성사가 된다고 하면은 이 2019년, 2019년도 이후 현직 한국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중국을 방한할 방문할 예정이다 라고 이렇게 보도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한국 정부에서도 지금 조현 외교부 장관이 내년 초에는 국빈 방중을 추진을 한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한 이후에 SC, MP에서도 이와 같은 보도를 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SK그룹 그룹 이제 경제사절단이 1월 방중을 하는 것을 알려줬고요. 이재명 대통령의 방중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진 것을 확인이 되고 있다. 자, 지난 지금 10월 A 경주 APEC 이후 이러한 흐름들이 계속해서 전개가 되고 있는데, 한국과 중국 간 관계 개선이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지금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번. 아까 말씀드렸던 1월 중국의 이 K-POP 콘서트 추진 관련된 내용들은요 어느 정도 또 힘을 실어주는 내용들이 지금 보여지면서 이 d o u 뿐만 아니라 뭐 S.M.도 그렇고, 하이브도 그렇고, 지금 y g 엔터테인먼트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엔터주들 지금 들썩들썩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근데 이제 S.M.과 d, 지금 D.O.U. 같은 경우는요 좀다좀 다르, 다르게 봐야 됩니다. 물론 일단 중국 향수의 기대감들이 굉장히 커지는 같이 공통점은 있겠지만 S.M. 같은 경우는요. 이미 H 상조 이제 계속해서 아티스트들이 활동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이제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는 부분들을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이 디어유 같은 경우 일단은 수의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세로 지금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된 뉴스들 몇 가지만 좀 보도록 할 건데 자이 뉴스입니다 지금 일본 떼기 바쁜 중국 한국에는 케이팝 콘서트 추진 엔터주들 날았다 라는 뉴스들이 2025년도 지금 12월 25일부터 올해 12월 28일부터 해서 계속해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1월 케이팝 콘서트 중국 개최 소식에 반등이 나왔고요 지금 홍콩 드림콘서트 같은 경우는 중국 생중계 소식도 그래서 sm 같은 경우는 한달 사이에 29%가 크게 상승이 나왔고 지금 jyp 또한 두 자릿수 상승세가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다음 뉴스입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다음 달 초에 중국 방문 예정이다라는 소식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북한 문제가 주요 의제로 다뤄질 전망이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계속해서 이 한한령 해제 기대감들도 굉장히 좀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딥하기 못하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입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랙햄텍이면 블랙햄텍 블루엠테, 뭐 노브노디스크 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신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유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어 이거를 좀 보여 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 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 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 주시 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서른 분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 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581로 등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상한가 예상종목, 핵심 매매기법, 유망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